안녕하세요. 파주 호국신당입니다. 계묘년 해운년에 간에 두루 편안하시고 또 건강하시기를 빌면서 제가 개띠에 대해서 조금 조언을 드리려고 합니다. 30세 갑술생 나는 개띠분들, 지금 한참 청춘 남녀분들한테 해당이 될 것 같네요. 올해는 좋은 일이 있어요. 좋은 일이 있는데 차분하게 생각해야 돼. 선을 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아마 알아들을 거예요. 이거를 보고 계시는 분, 이제 30세예요. 갑술생. 서로가 남녀가 좋으니까, 청춘이니까 그냥 좋은 대로 했어. 그러면 남자는 여기에 남자는 해당이 안 돼요. 남자니까는 그냥. 그러나 여자분 잘못하면 몸에 칼을 대는 수가 있어. 이거는 뭐냐면은 남자를 이렇게 가깝게 하다 보면은 생각지도 않게 임신을 하게 될 일이 있어요. 이거 남자를 내가 조금 멀리 해야 된다라는 거. 직장 다니면서도 직장 내에서도 그럴 수도 있고, 그냥 또 이렇게 뭐 요즘은 이렇게 소개로다가 이렇게 많이 만나잖아요. 이분들이 갑술생들이 올해 그런 게 있어요. 여자는 망신살 잘 비켜가야 돼요. 결혼할 사람이고 또 양가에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할 사람들이라면 상관이 없는데 생각지도 않게 그냥 어떻게 만났어. 청춘이니까 금방 빨라졌어. 불 붙었어. 그렇다 해가지고 안 좋은 일은 하지 마세요. 여자는 순결이라고 그러죠. 잘못하면은 순결도 없어지지만은 생각지도 않게 아기를 갖게 돼요. 올해. 왜? 운이 좋거든. 너무 좋거든 운이. 그래서 운이 10가지 운이 들어올 때 다 좋은 운만 들어오는 게 아니에요. 망실살 운도 들어오고 액운 운도 들어오는 거예요. 그게 액운이 먼저 들어오게 되면 마이너스 운으로 먼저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운보다는 플러스 운으로 들어와야 되니까 좋으면 좋은 대로다가 차 마시고 저녁에 시간 딱 되면 오빠 가, 나 집에 갈게. 이렇게 남녀는 헤어지는 거로다가 딱 해야 돼. 안 그랬다가는 망신살 크게 당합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잘 비켜가요. 언니들도 42살 먹은 임술생. 아유, 결혼하고 싶고 장가가고 싶어.
근데 뭐 중매를 누가 해줘. 또 누가 이렇게 소개를 시켜줘. 봐서 좋아서 몇 번 만나다 보면은 여자가 떨어져 나가. 또 여자는 또 남자가 떨어져 나가. 그래서 지금까지 이 나이가 되도록 결혼을 못했어. 이거 이유가 있어요. 임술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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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자생, 임인생, 뭐 임오생, 임자가 들어가는 집안에서 40이 넘도록 결혼을 못한 사람이 있다면은, 50줄에도 결혼이 못한 사람이 있다면은 이거는 분명히 풀어야 돼요. 분명히 풀어줘야 돼요. 조상연가를 풀어야 돼요. 그리고 길산을 잘 열으세요. 그러면 가요. 정말로 생각지도 않게 옛날에 만났던 사람을 다시 만난다거나 새로운 사람이 들어온다거나 그렇게 해가지고 짝을 잃어요. 작년보다는 아마도 올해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 그러나 내가 왜 지금 이렇게 결혼 얘기를 하느냐면은 그 운은 들어와요. 길산의 운은 들어오는데 길산이 열리질 않아가지고 막혀가지고 안 돼. 결혼을 못하는 거야. 이거는 분명히 길산을 열어야 돼요. 집안에서 임자생, 임술생, 임오생, 임인생 뭐 이렇게 임자 들어가는 나이에 결혼 40대 이후에 결혼 안 한 분들은 분명히 해야 돼요. 왜 그러느냐? 이 집안에 자식을 못 낳아서 양자로 들어온 집이 있어요. 그래서 자식을 못 낳아서 양자로 들어와서 살다 보니까는 어쨌든 뭐 이유 불문하고 이렇게 얘기하면은 뭐 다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분명히 그거를 풀고 가면은 결혼합니다. 좋은 사람 만나요. 그리고 54세 경술생, 날 세우지 마세요. 날 세우지 말라는 거는 뭐냐면은 뭐 밤에 잠을 자지 말고 뭐 날 세우지 마세요가 아니고, 누구랑 대화를 할 때 날 세우고서 이렇게 그냥 탁 얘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건 마이너스예요. 누구랑 어디 가서 그래 계약을 해야 돼. 계약을 해야 뭐 일도 해. 그런데 가가지고서 나는 그 사람 얘기하는 거를 잘 들으려고 이렇게 쳐다보는 것 같은데, 그 사람이 나를 볼 때는 상대편은 이 사람이 왜 이렇게 나를 세우고 나를 쳐다봐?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왜 그 나를 세워주냐면은 금의 기운을 갖고 있어. 금의 기운을 갖고 있다 보니까는 차가워. 말하는 게 차가워. 이 사람은 정말 그냥 연이 대화 속에서도 차가울 거예요. 부부간에 말을 해도 차갑고 친구간에 말을 해도 차갑고 또 부모하고도 얘기해도 차가워. 성격 자체가 차요. 그래서 항상 내가 한 단계 마음을 내리세요. 난 저 사람에 같이 동등한 사람이 아니고 난 저 사람 부하야. 난 밑에 사람이야. 이렇게 하게 되면 어딘가 모르게 내가 약간 말을 낮춰서 할 수가 있어요. 그래야 뭔가 이루어져요. 안 그러면은 올해 이 경술세 이 사람들은 잘못하면은 다 된 밥에 콧밭 튀린다 그러죠. 다 된 밥에. 이분들 어떤 사람들 혹시 집을 지어놓고 안 팔리는 것들이 있을 거예요. 또 집을 팔려고 내놨는데 안 나가. 나 이 전세를 요즘 전세 때문에 난리가 났어. 이 전세를 빨리 빼갖고 나가야 내가 손해가 없어. 방법이 있어요. 빨리 팔 수 있는 방법, 빨리 뺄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그걸 모르고서 그냥 마냥 기다리는 거야. 부동산에서 연락 오기만. 그래서 혹시 부동산에서 연락 오기만을 기다리지 말고 그 방법을 찾으세요. 빨리 팔 수 있는 방법, 빨리 팔 수 있는 방법, 해결책이 있습니다. 66세는 사업을 더 늘려서는 안 돼요. 이제는. 정리를 해가지고 있는 것만, 그냥 있는 것만 갖고 가세요. 뭐 집이 있는데 요즘은 뭐 오피스텔은 집에 해당이 안 돼서 사도 된다 해서 막 늘리는 분들이 있어요. 세 받아서 노후를 살아야 된다고. 하지 마세요. 늘리지 마세요. 그냥 지금 하는 것만 갖고 있고 돈은 어디에다 투자하지 마세요. 더 이상. 돈을 투자를 할 거라면 차라리 자식과 의논하세요. 그리고 무언가가 그냥 내가 돈으로다가 돈은 있는데 어디다 투자하고 싶어. 그냥 땅 사요. 땅. 땅을 사놓으면 손해가 하나도 없어. 그 대신에 그거는 돈은 벌어질 수는 있어요. 내가 장담할게요. 이제 내년에 성주가 들어오는데 올해 운도 열려요. 운이 열려요. 그리고 이미 61에 한가분도 들어와 있어요.
근데 내년에 운까지 열리거든요. 올해 이 운이 문이 열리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래서 언제? 3, 4월 되면 뭐 여자들이 뭐 봄바람 난다 그러죠. 66세 먹은 이분들이 봄바람 나듯이 사업을 늘리려고 들 것이고, 막 누가 무언가 얘기를 하면 야, 나 거기에 야, 나 조금만 참여하자. 주식 사. 주식은 안 돼요. 땅은 얼마든지 사면 되지만 주식은 아니에요. 코일인가 뭐 이런 거 사는 거 이건 절대 안 됩니다. 그건 그냥 갖다 버리는 돈이에요. 그리고 이분은 자식이 잘 되게 바라는 분들이 있죠. 좀 조상님 전에 인사 좀 드리세요. 조상님 전에. 나는 돈을 잘 벌고 살았는데 왜 우리 자식들은 안 돼? 나는 잘 되는데. 지금 당신이 잘 되는 거는 부모님이 공을 들여서 잘 되는 거고, 자식이 안 되는 거는 당신이 자식을 위해서 뭐 조상님 전에 뭐 한 게 없어. 대감님 전에 한 게 없어. 한 번만 해보세요. 제 말 듣고 한 번만 해보세요. 그러면 아마 본인이 먼저 찾아다닐 거예요. 자식이 풀어져 나가면. 78살 먹은 병술생. 나이가 있으니까 이제는 건강을 챙겨야 되겠죠? 그런데 목이 메이네. 집안에 흰나비, 백나비 핀을 꼽는 게 보이고, 또 죄송해요. 지금 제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우환이 있는 집은 왜 사자가 앞을 섰다고 그러잖아요. 집안에 사자가 앞을 선 집안도 보여요. 78살 먹은 병술생 아직 100세 세대인데, 그러니까 이거는 조금 걷어질 수 있어요. 대수대명을 잘 치세요. 대수대명을 정월달에, 올해 수 안 좋으니까 정월달에 대수대명을 잘 치세요. 그리고 올해는 뭐 남들은 뭐 죽은데 어디 누가 죽어서 초상 났어. 그거 가지마. 그거 가도 상관이 없는데 어딜 가지 마냐. 생일집엔 가지 마세요. 누가 생일이, 친구가 생일이야. 생일집 가지 마세요. 생일밥만 안 드시면 돼.
뭐 내 아들이 생일이야. 니들끼리 먹어라. 내 생일이야. 오늘은 내가 나가서 한번 좋은 거 맛있는 거 다니면서 사 먹어야 되겠다. 이렇게 하셔. 그리고 생일밥만 드시지 말고 누가 뭐 친구가 이만저만해서 이렇게 뭐 아파서 갔어. 가는 건 상관없어요. 초상집에 가는 건 상관이 없어요. 갈 때 다만 내 나이 숫자대로 통 메밀이 있어요. 메밀이라는 걸 알 거예요. 어르신들은. 메밀은 내 나이 숫자대로 가져가세요. 그래가지고 마지막 나와서 그분들하고 인사하고 나와서 올 때 최소한의 10발짝, 20발짝 이상 나온 년에 그거를 내 머리 뒤로 다 던지고 뒤돌아보지 말고 그냥 집으로 곧장 가시면 돼요. 우리 갑술생에도 나고 또 이렇게 개띠분들 계묘년 해운년에도 좋은 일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안 좋은 사람은 안 좋은 건 아니에요. 얼마든지 그거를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몰라서들 못 찾는 거예요. 그런 거는 이렇게 제자분님한테 물어보시고 상담하시고 피해가시면 돼요. 계묘년 해운년 건강하게 근심 걱정 없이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많이 기도 발언할게요. 감사합니다.